Kau ni Jang. Gupti.
오만자원.
Kuyabutan.
구야부탄? 와이프야, 이거 squid야, squid?
Oh, squid.
이야, 이거 맛있겠는데?
Dali, dir lang ara lamang jaon dir.
How many kilo?
Pila ka kilo dir?
Pila?
Kilo.
3 city.
3, 3.6?
Oh.
3.6 kilo? 어, 오케이. Lami? Lami? This one lami? 어? Thank you. 혹시 오징어가 아주 섹시해, 섹시. <laughs>
Sexy, sexy.
이거 뼈, 이거 말려가지고, 어? 이거 사용해도 돼. 스크래치 않는다는 약이. 야, 근데 싱싱하긴 싱싱하겠는데? 응? Fresh해야지.
Sino?
데쳐가지고 이게 저 갑오징어가 이게 오늘 일단 대충 손질해가지고 놓고 보니까 양이 꽤 많아. 한 3kg, 한 3kg 조금 넘는데 이거 갖고 한번 오징어 뭐야 한번 초무침도 한번 해보고 오징어 국거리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여기 사람들이 해먹는 이제 아도보라는 게 있는데 아도보는 제가 안 만들어 봤는데 아마 아도보도 한번 <laughs> 시도를 한번 해보고 발음이 잘 안 돼서. 그리고 애들한테는 오징어 튀김이 좋은데 오징어 튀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고 일단 한번 시도 한번 해볼게요. 한번 만들어 봐야지. 자, 이제 오징어를 데칩니다. 이게 일단 이게 두꺼워서 이게 빨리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데쳐가지고 일단 초무침을 한번 시도를 해봐야지. 오징어가 지금 이게 갑오징어인가? 이게 지금 칼질하는데 엄청 쫄깃쫄깃해요. 아직은 안 먹어봤는데, 야, 한국에서도 안 먹어본 오징어를, 갑오징어를 필리핀에서 먹어보게 되네. 이거 오늘 초무침을 만들어가지고 우리만 먹을 수 없으니까 와이프 형제들이랑도 같이 한번 나눠 먹어야 되는데 안 부족하나 모르겠다. 야, 이거 오징어가 떡이에요, 떡. 완전히 무슨 떡 같아. 야, 진짜 이거 뭐 엄청 쫄깃쫄깃할 것 같은데.
두께 보셨죠? 두께. 두께가 장난이 아니야. 얇게 썰어야 될 것 같아. 자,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 chili powder. Chili powder 좀 안 매운 스타일. Little spicy, little. 한 4스푼 정도 넣고 대충 해도 아마 맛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고추장, Korean 소스 고추장, 고추장 1스푼. 자, 이제 코코넛 vinegar, 코코넛 식초. <laughs> 이거 넣으면 맛있어요. 한국에서는 다른 식초 넣는데 2개, 3스푼, 4스푼, 5스푼, 6스푼인가? 오버했네. 자, sugar 한 1스푼 정도 넣습니다. 사정없이 넣어가지고 인정사정없이 조져버려야지 그냥. 식초 좀 더 넣을까? 코코넛 vinegar 좀 더 넣고. 맛있겠죠?
맛을 한번 볼까? 깜빡했네. 소금을 안 넣었네, salt. Asin을 깜빡했습니다. Asin. 여기서는 salt, asin. 이 정도면. 자, 한번 잡숴봐.
야, 정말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요.
거짓말하지 말고.
네, 남편 때문에 정말 괜찮아요.
소금 안 부족해? 괜찮아요?
딱 맞아요.
딱 맞아요?
맛있어요.
이러면 이제 냉장고에 좀 넣어놨다가 시원하게 해가지고 먹으면 아마 오늘 저녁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Nagratatat. Depende sa LGU pa rin. Wala eh. Nagang.
Squid fresh, fresh.
Tina.
Very big.
Very big. Red Horse! Honor Sandira.
오빠 저기 술 한잔 줘봐.
Opa! Red Horse!
야, 오늘 이거 초무침 만들어가지고서, 야, 참, 비어에다가 진짜 괜찮네, 분위기. 자, 오늘 이거 초무침 만든 거를 우리 근처 저 리조트 관리하시는 친구분이랑 오늘 같이 먹기로 해가지고 여기 야외에서 먹습니다. 야외. 해변에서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지.
많이 맛있어요.
애미까요? 애미까요?
Lami kaayo.
Thank you so much.
Lami kaayo.
나도 먹어봐야지.
Lami kaayo. With Red Horse. With Red Horse.
아, 내가 만드는 맛있네. Yummy. 자, cheers.
Cheers lang.
자, 여기 건배하는 스타일은 따가이입니다. 따가이, 따가이.
Tagay.
따가이. 야, 음식 맛이니까 술도 맛있네. 아.
옆에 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요. 이거.
Rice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괜찮아요. 이걸로만 괜찮아요. Okay lang ganun. Style niya.
와이프는 술 안 먹어? 우리 같이 따가이 한번 해야지.
Tagay! 응.
응. 두 분이서.
Tagay! Tagay!
Tagay.
아, 정말 맛있어.
다음에는 리플리판으로 한번 여기서 먹어야지.
응. 저기 tao. Pamilya lang. Pamigay na lang. Punta nga kami doon.
Hindi tayo?
Kami. Lamok doon. Mas maganda lang dito. Kasi beach. Ko pa to kasi galing pa sa ano.
아, 이거 갑오징어가 쫄깃쫄깃해요.
Galing pa sa dagat.
Mm. Bagong kuha?
아, 이건 내가 만들었는데 이렇게 맛있냐.
Tapos ano na balita? Ganun din naman siguro kasi harangin din naman siguro mga requirements. Dapat wala na talaga.
Yun ang sabi.
Hmm?
Yun ang sabi, wala nang requirements.
No. Mayroon pa. Sisitahin naman booking confirmation. Pero may insurance din nakasama na lahat. Baka yun yung sa'yo.
Hindi yun, nabanggit ko sana.
Tapos ngayon, iba yung sa building. Ang soft copy, darating daw sa Monday. So yun na ang ipapasa ko sa building.
Mm.
Tapos yung gidugtangan ko na talaga, mga after 1 week pa siguro yun.